어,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계를 쭉 돌아보며 그 역사를 들여다보면 어, 국가가 형성되기 이전부터, 국가가 형성되던 시기, 그러니 오래 전부터 지금까지 세계의 많은 나라들은 그 해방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역사 가운데 수많은 나라들이 해방을 이루고 어, 또 해방을 경험하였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이천십일 년 칠월 구일입니다. 아프리카 대륙의 수단에서 남수단이란 나라가 수단으로부터 해방을 이루었습니다. 특별히 이 남수단이란 나라의 경우는 이 아, 아랍계 무슬림들이 이 수단의 전체적인 정치적 영향력을 행사하는 데 반해서 남부의 기독교 세력과 토착 종교민들이 이 수단 북쪽의 아랍계 무슬림들과 경쟁, 아니, 항쟁하였고 사십여 년 정도 되는 그 내전을 겪고 결국은 수단 정부와의 평화협정을 맺어 국민투표로 분리된 대표적인 사례가 되었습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미국은 또 어떻습니까? 천칠백칠십육 년 칠월 사일 영국의 왕과 의회, 의회의 부당한 대우에 반발하며 독립을 선언하고 해방을 경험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렇게 수많은 나라들이 과거로부터 오늘날까지 독립을 위하여, 해방을 위하여 그렇게 노력하고 있을까? 대체 해방이 무엇이기에 이렇게 노력하고 있는 것일까? 해방이란 어떤 사람이나 집단이 억압, 지배, 속박, 통제 등에서 벗어나 자유를 얻는 것을 의미합니다. 특별히 사회적, 정치적, 역사적 맥락 가운데 주로 식민지 점령 가운데 독립을 통해 자유를 획득하는 것을 가리킬 때도 사용되는 단어입니다. 한마디로 해방이 중요한 이유는 자유를 허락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잘 아시다시피 우리나라도 해방을 맞이했습니다. 지금부터 칠십팔 년 전 일본에게 나라를 빼앗기고 그 억압과 핍박 속에서 살던 우리는 빛이 다시 돌아왔다라는 광복을 맞이하였습니다. 이 광복, 다시 말해 해방으로 인하여 우리나라는 참 자유를 얻게 된 것입니다. 해방을 통하여 우리나라는 자유롭게 살아가게 되었고 지금의 대한민국을 이룰 수 있었습니다. 이제는 세계 곳곳에 우리 민족의 우수함, 또 우리 문화의, 문화를 자랑하며 살아가는 아주 문화 강국이 되었습니다. 이처럼 해방되는 것이 필요합니다. 해방은 자유를 주고 생명을 주고 평안을 주기 때문입니다. 어, 개인적으로 해방하면 생각나는 영화가 한 편 있습니다.
대략 한 육, 칠 년 전쯤으로 기억하는데 제가 한국을 방문했을 때 한국에서는 꼭 영화관에 가서 영화를 봐야 직성이 풀리는 제 성격상 영화를 보러 들어갔습니다. 근데 마침 그 시간에 했던 영화가 Independence Day Resurgence라는 영화였습니다. 이 영화는 제목에서도 아시다시피 미국의 독립기념일에 맞춰서 전 세계에 개봉한 나름 블록버스터였습니다. 다시 생각해도 너무 뻔한 그 내용, 그래서 별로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근데 그 영화의 줄거리는 대략 이렇습니다. 먼 미래 어느 날 지구 밖에서 외계인이 지구를 침공합니다. 막강한 전투력과 최첨단의 기술 앞에서 지구를 점점 파괴해 나아갈 때, 그래서 이 지구를 자기들의 식민지로 만들려고 할 때 미국을 중심으로 한 세계 모든 나라들이 그 외계 군단으로부터 지구를 보호하고 독립투쟁하여 해방을 위해 고군분투한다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저는 그 두 시간의 러닝타임 중에 한 가지 분명한 것을 발견했습니다. 외계인의 침공으로부터 가장 안전하고 튼튼한 생존 장치가 하나 있는데 그것은 바로 노란색 스쿨버스입니다. 다른 자동차들은 다 쥐어 터지고 부서지고 심지어 미 첨단 공군 전투기는 종이장처럼, 종이장처럼 구겨지는데 오직 노란색 스쿨버스만이 외계인의 공격에 끄떡없이 자유롭게 해방을 향해 달리고 있는 그 장면이 기억났습니다. 저는 이 영화 속 장면이 너무 인상 깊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 기억을 계속해서 더듬어 가다 보니 제가 봤던 거의 대부분의 영화에 등장하는 스쿨버스는 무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좀비들의 습격에서도, 화산 폭발 속에서도, 심지어 지진이 나거나 운석이 떨어지는 상황 속에서도 스쿨버스는 끄떡없이 달리고 달립니다. 그래서 또 호기심에 조사를 해보았습니다. 실제로 스쿨버스는 미국 도로에서 가장 무서운 존재라고 합니다. 먼저 그 튼튼함은 이루 말할 수 없어서 주행거리 일억 킬로미터당 사망률이 영 점 영일 퍼센트. 그 비결은 군용 장갑차와 동일한 소재인 강철과 고강도 강판을 사용해서 만들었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비상문, 비상창문, 또 사고 시에 특별히 가동되는 특수 연료 탱크도 내장되어 있고 어린이들을 보호하기 위해 여러 가지 안전장치들이 다 주-, 준비되어 있다 하니 그야말로 움직이는 요새가 아닐 수 없습니다. 이것은 미국에서 얼마나 어린이들을 생각하고 배려하는지 알려주는 대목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는 이것들을 종합해 볼 때 분명히 기억해야 합니다. 만약에 외공, 외계인이 우리를 침공한다면 혹은 지구에 수많은 재난들이 일어난다고 할 경우에 여러분 우선적으로 스쿨버스를 찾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그 스쿨버스에 올라타셔야 합니다.
여러분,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것은 진짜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인생에서의 스쿨버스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입니다. 여러분, 우선적으로 예수님을 찾으시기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 올라타 그분의 품에 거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도 분명하게 말합니다. 로마서 팔 장 일 절 이 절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아멘. 여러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정죄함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생명이, 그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에 매여 있는 우리로 하여금 해방케 하기 때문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를 해방케 하시고 자유를 선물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사실은 외계인의 침공보다도, 좀비 떼의 습격보다도, 화산 폭발이나 지진보다도 실제적으로 우리를 괴롭히는 것들이 더 많이 있습니다. 우리를 더 힘들게 하고 더 어렵게 하는 그 삶 속의 억압과 오해, 또 관계와 그 상처들. 그 가운데서 우리는 어찌할 바를 모르고 살아가지만 여러분, 이제 스쿨버스 예수 그리스도를 찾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분 안에 거하는 우리에게 참 해방이 있다는 그 사실을 마음으로 받아들이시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해방을 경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저도 저만의 해방을 여러 번 경험해 본 적이 있습니다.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은 그 지긋지긋한 군생활로부터의 해방이었습니다. 뭐 지금은 더 짧아졌지만 이 년 넘게 생활했던 그 군생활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저는 특별히 강원도 양구라는 곳에서 군생활을 했습니다. 여러분은 아실지 모르겠지만 훈련소에서 전설처럼 내려오는 한마디가 있습니다. 인제 가면 언제 오나 원통에서 못 살겠네. 그래도 양구는 가지 말자. 강원도 인제나 원통보다 양구가 제일 힘들다는 말입니다. 그곳은 너무 아름답지만 민간인보다 군인들의 인구가 더 많고 개천절에 첫눈이 내리기 시작해서 식목일까지 눈을 치워야 하는 그곳, 제가 그런 곳에 있었습니다. 게다가 특별히 저는 그 철책선을 지키는, 하필 철책선을 지키는 그 지오피여서 평지에서도 떨어진 첩첩산중에서 군생활을 했습니다. 추운 곳 중에서도 추운 곳, 바람도 칼바람, 눈도 더 많이 마주 자주 내리는 그 무시무시한 곳.
여러분, 얼마나 해방하고 싶었겠습니까? 또 하나, 지금은 평화협정 때문에 중단되었지만 제가 군복무할 때까지는 대북방송, 대남방송이 매일 허용되었습니다. 우리나라는 보통 댄스 음악을 틀어주면 이 북한 아이들이 그 음악에 맞춰 춤을 추곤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뭐 쌀밥에 고깃국을 먹었다는 식의 자랑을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북한 쪽에서는 매일 저녁 꼭 해가 지기 전 직전에 이런 방송을 합니다. 너희 남조선을 오늘 밤 피바다로 만들어 버릴 것이다. 그런 방송이 나오면 저희는 이제 밤새 경계 근무를 서야 하는 것입니다. 이럴 때는 정말 생명의 위협을 느끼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그런 곳에서의 해방. 그리하여 저는 이 해방을 경험한 이후 현재의 삶에 감사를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하기 싫었던 공부가 꿀맛 같았고 더 이상 생명의 위협이 없음에 날마다 감사의 기도와 찬양을 올려드렸습니다. 해방 후에 저의 삶이 달라진 것입니다. 오늘 본문 로마서의 저자인 바울은 해방되기 이전의 삶과 해방 이후의 삶이 분명하게 달라진 사람입니다. 해방되기 이전의 바울은 세상의 수많은 지식을 공부한 일류 중의 일류였습니다. 게다가 그는 존경받는 율법학자 가말리엘의 문하에서 율법을 배웠습니다. 더불어 로마 시민권까지 가진 그, 게다가 열심도 넘치는 성실한 그 사람, 흔히 요즘 말하는 엄마 친구 아들 바울. 그러나 그때 바울은 진정한 해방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 열심을 잘못된 것을 위하여 자꾸 사용하였습니다. 오히려 사도행전에 기록된 대로 주의 제자들에 대하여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예수 믿는 자를 옥에 가두는 일에 앞장섰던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이때 바울은 마음속에 참 자유가 있었을까요? 과연 그는 해방된 삶을 살았을까요? 우리가 아는 대로 답은 아니었습니다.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뒤에 비로소 내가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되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라고 고백합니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다. 바울은 그리스도를 만난 이후 비로소 참된 해방을 맛본 사람입니다. 바울이 자주, 자주 표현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는 요즘으로 말하면 예수님과의 개인적인 관계가 충만한 삶이다라는 뜻입니다. 이 관계는 예수님을 알고 사랑하고 섬기고 즐거워하는 것. 마치 노란색 스쿨버스 안에 올라탄 삶처럼 예수 안에 있는 자는 예수님과 예수님을 알아가며 그분을 사랑하여 그를 섬기며 그분을 통하여 안전과 해방을 느끼는 즐거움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서 부활하신 그리스도의 만남을 통하여 바울은 자유함을 입어 새롭게 살아갈 힘을 얻게 된 것입니다. 말 그대로 생명과 평안을 다시 찾았습니다. 바울이 배웠던 이전의 모든 그 세상의 지식들과 율법들은 이제 더 이상 바울에게 필요 없는 것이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채워주신 그 생명과 성령의 법이 그런 것들로부터 자유하게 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요즘 사람들을 둘러보면 여전히 해방되지 못하고 자유하지 못해서 세상에 매여 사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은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그 세상의 것들이 좋아 보임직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당장 살아가는 데 있어서 그것들이 필요해 보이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경쟁하여 이겨야만 살 수 있고 남들보다 조금 더 가져야 행복한다고 느껴지며 그것들로 인하여 내 기쁨이 축적되어 간다는 오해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 아등바등 남들보다 더 큰 집, 좋은 차, 좋은 직업을 갖기 위하여 부단히 노력하며 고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뉴스를 통해 들리는 소식들이 참 안타깝기 그지없습니다. 이미 수많은 것들을 가진 뭐 기업의 회장들이 조금 더 갖겠다고 법을 어기기도 하고 형제끼리 다투고 또 엄청난 인기를 가진 연예인들, 얼굴도 잘생기고 부도 많은 그들이 거기서부터 자유하지 못해서 차마 해서는 안 되는 악행들을 일삼고 있는 것을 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모든 것은 육신을 따르고 죄와 사망의 법에 매여 있기 때문에, 자유하지 못했기 때문에, 해방되지 못했기 때문에 벌어지는 비극입니다. 우리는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분명한 것은 이 모든 것들은 썩어져 가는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물론 그것들이 당장 우리에게 작은 우월감과 조금의 편리함은 줄 수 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생명과 평안은 줄 수 없습니다. 그런데도 우리의 삶은 이런 썩어질 육신의 것들을 우선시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특히 이런 것들은 절대적 가치를 주지 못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여전히 거기에 매여 살아 비교하며 살아가는 인생이 되기도 합니다. 여러분, 제가 만약에 사사건건 잘 나가는 사람과 저를 자꾸 비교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사람들은 완벽하고 뭐든 자, 다 잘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저는 자꾸 초라해질 것입니다. 또 외모를 비교한다고 한번 가정해 봅시다. 물론 저도 나쁘지 않다고는 생각하지만, 물론 멋진 영화배우와 저를 자꾸 비교한다면 어떻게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오징어밖에 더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인생이 오징어가 돼서는 안 됩니다. 그러니 우리는 삶 속에 자기 경연, 자기 과시 경연장에서 해방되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욕심을 채우고 우리의 개인적인 것을 자꾸 높여주려고 하는, 그렇고 우리의 자존심을 세워주려는 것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참 자유에서 시작됩니다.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영화의 장면을 한번 다시 회상해 보겠습니다. 만약 외계인이 침공하고 있는데 지금 이 긴급한 상황에 자신의 소유와 물건들을 챙기고 떠나는, 챙기느라 떠나는 스쿨버스를 놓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근데 꼭 그런 행동을 하는 영화 속 인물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결코 주인공이 될 수 없습니다. 그저 조연일 뿐입니다. 그 조연들은 결국 죽거나 아슬아슬하게 살아남아도 주인공을 난처하고 힘들게 만들고 보는 관객들에게도 화를 만듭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에서는 무엇이 중요한지를 분명히 아는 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야 우리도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변하지 않는 절대적 가치가 무엇인가? 나에게 참 자유를 주는 그분이 누구인가? 과연 내가 지금 우선시하고 있는 것이 내 생명을 살리고 내게 평안을 주는 것인지 확실하게 깨닫는 은혜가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만약 그렇지 않다면 지금 이 시간 우리 분명하게 내려놓고 그것으로부터 자유로워지고 해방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해방은 우리가 육신의 것을 내려놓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주어지는 선물입니다. 해방을 경험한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다. 오늘 본문에 앞선 로마서 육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으니 그 마지막은 영생이라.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아멘. 바울은 이렇게 고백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 진짜 해방이다. 그러니 너희도 제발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자가 되라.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이 바울이 자꾸 우리에게 권하는 해방된 자로서의 삶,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안에 있는 자로서의 삶이 어떠한지를 알아야 할 것이고 그 삶을 본받아야 할 것입니다. 해방된 바울은 어떻게 살았을까요? 바울은 참된 해방을 어떻게 경험하였을까요? 여러분, 바울의 삶을 들여다보면 극명하게 갈리고 있습니다. 만약 바울이 예수님 만나기 전의 삶을 그대로 살았다면 바울은 오히려 세상에서 더 이름을 떨치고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으며 큰 부를 누리며 살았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참된 해방을 경험한 바울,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로서의 바울은 이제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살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그 모든 것이 부질없는 짓이라 여길 수 있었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위한 삶.
그래서 바울은 선교 여행 중에 유대인에게 다섯 번 매를 맞기도 하고 세 번 태장으로 맞고 한 번 돌로 맞았으며 세 번 배가 파손되는 죽을 위기들 가운데서도 견딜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이것이 위기이고 어려움이고 속박인 것 같지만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였기 때문에 이것이 참 해방된 삶이었을 것입니다. 바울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로서 자신의 열심을, 더 나아가 자신의 모든 것을, 자신의 생명까지도 오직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전하는 일에 사용하였습니다. 그 시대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로서 그렇게 살아왔다면 이제 우리도 그렇게 살아가야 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삶. 우리가 매주 금요일마다 복음으로 충분한, 충분한 삶에 대해서 말씀을 통해 은혜를 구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질문해 보겠습니다. 어떻게 복음으로 충분한 삶을 살 수 있을 것인가? 답은 이미 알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삶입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그 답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오늘 본문 이후에 사 절 오 절에 기록된 말씀을 통해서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로마서 팔 장 사 절 오 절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라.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아멘. 여러분, 답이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가 자유를 얻으려면 우리의 행동은 영을 따라 행해야 하고 우리의 생각은 영을 생각하는 자가 되어야 한다. 프랑스 종교개혁자이며 장로교회 창시자 칼빈은 그의 로마서 주석을 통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 영을 따라 행한다고 했을 때 바울은 육신의 모든 감정을 완전히 벗어버리고 육신을 억제하고 죽이려고 부단히 애쓰는 노력하는 사람이었다. 한마디로 이 그 영을 따른다는 것은 육신의 것과 멀어지려고 부단히 노력하는 삶을 말합니다. 여기서 육신이라는 것은 우리의 자아, 우리의 옛사람, 우리 안에 거하는 악한 생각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교만함과 분노와 다툼 같은 것들, 이러한 육신의 것과 멀어지려고 노력하는 것은 한 번만으로 끝내는 일회적인 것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복음으로 충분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우리가 지속적으로 이러한 삶을 살도록 노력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기 계신 여러분들, 육신의 것과 멀어지려고 노력한다는 것을 결코 어렵게 생각하지 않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저에게도 당장 바울처럼 살아라 라고 하면 저도 주저주저 할 것 같습니다. 칼빈도 이렇게 얘기합니다. 바울 그분도, 바울 자체도 육신의 것과 멀어지려고 노력하던 사람이었다. 여러분, 그러니 우리도 할 수 있습니다. 작은 것부터 차근차근 이뤄가면 복음으로 충분한 삶을 살아낼 수 있는 것입니다. 혹시 회사에서 나보다 일을 조금 더 잘하는 사람에게 질투를 느끼지 않았습니까? 아니면 혹시 나보다 더 부자인 사람을 부러워한 적이 있습니까? 아니면 예배드리는 와중에도 마음속에 있는 화나 분노를 삭히지 못하여 여전히 씩씩대고 있진 않습니까? 또는 매사의 불평과 불만으로 짜증내며 투덜거린 적은 없으십니까? 여러분, 이런 것들이 우리가 육신에 매여 있다는 증거입니다. 화내는 것, 교만하는 것, 불평불만하고 비교하는 것에서 멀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것이 육신의 것과 멀어지려고 부단히 노력하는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그러니 이제 여러분, 오늘 로마서 팔 장 일, 이 절 말씀, 바울의 고백을 기억하며 이 세상의 죄와 사망의 법으로부터 완전한 해방을 경험하기 위해 육신의 것에서 멀어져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해방된 자의 삶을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노란색 스쿨버스를 보실 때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분이 우리 삶의 노란 스쿨버스 되십니다. 그러니 이제 노란색 스쿨버스를 찾아 타는 사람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날마다 찾음으로 그분 안에 있는 자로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초대교회 성도 여러분, 복음으로 충분한 삶을 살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찾으시기 소망합니다. 그리고 해방을 맞이하시기를 소망합니다. 마치 한 나라, 우리나라 대한민국이 자유주권을 회복하여 일본으로부터 해방한 그 사건을 기억하시며, 기억하시며 나의 삶에서도 이 세상적인 것에서부터 자유하기 위하여 끊임없는 독립투쟁을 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해방을 선물로 받은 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영의 행동과 생각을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참된 해방, 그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아멘. 이것을 믿으며 하나님 주시는 생명과 평안을 마음껏 누리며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